낙엽은 져도 사랑은 지지 않습니다. 태양이 서산에 넘어가고 밤도 되지만 사랑은 서산도 없고 밤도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과 일체되면 사랑은 지구같이 자전 공전하며 잘도 갑니다. 사랑은 상대적 사랑이야 일체되어 변화되어 영원까지 가게 됩니다. 사랑, 육신 일생하고 그 영이 영원까지 가려면 영원하신 하나님과 사랑 일체되어 살아야 합니다. 먼저는 육 있는 자요, 다음은 신령한 자입니다. 봄에는 따스한 기운이 감돌고 여름에는 뜨거운 열기가 판을 치고 가을에는 시원한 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겨울에는 차가운 북풍 한 소리에 불어옵니다. 장마철에 하늘의 구름이 밀려와 엄청난 비가 쏟아지고 가을에 하늘의 구름이 깨끗하게 밀려가 청명한 가을 하늘이 됩니다. 파는 자는 해가 지기 전에 팔아야 보물이고 사는 자는 해가 뜨자마자 사야 보물입니다. 이와 같이 인생도 자기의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 중에는 가장 중요한 때는 영원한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때입니다. 그 때를 위해 준비하고 또 준비하십시오. 그런 사람만이 인생의 문제 해결하고 영원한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